예, 안녕하십니까. 환경대학원 정수종입니다. 저희는 그 기후변화를 연구하는 그 AI 센터를 이번에 제안을 해서 시작을 하게 되었는데요. 저희 이 센터 이름은 AI for Climate Environment입니다. 그래서 주로 저희는 그 기후변화라는 큰 키워드 아래서 앞으로 연구가 진행될 것 같습니다. 지금 아까 서두에 그 원장님께서도 말씀해 주셨지만 AI라는 기술이 그 뭐 산업계, 뭐 지자체 여러 군데 뭐 학문에도 쓰일 수 있겠지만 저희는 이 지구라는 행성에 굉장히 그 앞으로 미래를 예측하는 데 중요한 도구라고 보고 있고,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방대한 자료들을 이용해서 어떻게 앞으로 지구의 미래, 기후변화의 미래를 예측하고 진단하고 이런 연구를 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연구진을 간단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먼저 저를 포함해서 그 자연대 지구환경과학부 교수님이 두 분 계시고요. 농생대 교수님, 그리고 조경학과 교수님도 계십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후변화 모델링, 그리고 이제 탄소, 온실가스 관측 이런 연구를 주로 합니다. 그리고 이제 손소호 교수님께서는 이제 날씨에 대한 연구를 하시고요. 김상호 교수님은 대기오염 쪽 연구를 하십니다. Air pollutant들을 실제로 측정도 하고 모델링도 하고요. 그다음에 유영일 교수님은 이제 생태계 모니터링, 이제 센서 개발 쪽으로 하고 계시고요. 그다음에 송영훈 교수님은 종다양성, 생물 다양성 쪽으로 연구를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지금은 저희가 이게 시작 단계라서 기후변화와 관련된 것 중에 좀 과학적인 부분에, 그리고 기후변화 생태, 대기 쪽에 집중해서 연구진을 구성했고요. 앞으로 기후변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사실은 사회과학이나 인문학 쪽도 함께 참여해서 연구가 진행돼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앞으로 이제 보완해 나갈 계획입니다. 먼저 저희가 현재 진행하고 있는 연구랑 그 앞으로 진행할 연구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현재 이 연구진에서 중점적으로 하고 있는 연구 내용은요, 기후변화, 그다음에 대기환경, 도시감시 이렇게 크게 세 개의 키워드가 있는데요. 이게 사실은 뭐 각각의 키워드가 있지만 하나의 공통점은 제일 처음에 나와 있는 기후변화를 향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생태계 변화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지금 그 식물 생태 중에서 이제 phenology라고 부르는데요. 뭐 간단히 말씀드리면 뭐 봄에 잎이 언제 피는지, 단풍이 언제 드는지 이런 것들을 예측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뭐 어떻게 보면 뭐 되게 별거 아니다고 볼 수도 있는데, 이게 중요한 것이 실제로 식물이 잎을 피우고 단풍이 드는 그 기간 동안 탄소를 흡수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탄소 순환을 이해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보고 있고, 아직도 이제 우리가 그 과정 기반 모델이라고 말하는 그런 물리적 메커니즘 가지고 설명하는 데는 한계가 있어서 AI를 도입해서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말 안 해도 아시겠지만 대기 환경 같은 경우에는 미세먼지를 집중적으로 보고 있는데요. 아마 AI 쪽이나 뭐 데이터 사이언스에서 미세먼지 연구를 굉장히 많이 할 겁니다. 지금 하고 있는데 저희가 가진 차별점은 실제로 저희는 이제 인공위성을 주로 많이 이용하는데요. 인공위성을 그냥 이용하는 게 아니라 저희가 인공위성 그 알고리즘 개발을 하는 연구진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실제 그 인공위성의 알고리즘에 <clears throat> 기반해서 양질의 데이터를 쓴다는 점, 그리고 저희가 이제 실제 측정을 하는 팀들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좀 기존에 오픈된 데이터보다는 좀 더 퀄리티가 높은 자료들을 이용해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도시감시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이제 저희가 뭐 나름 가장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부분인데요. 현재 우리나라 온실가스 배출량에 대한 그 실제 공기 측정은 서울대학교 환경대학원밖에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건 국가기관에서도 현재 못하고 있는 걸 저희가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지금 저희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미국 나사, 일본 작사, 그 다음에 유럽 우주항공국 이렇게 같이 해서 한 달에 두 번씩 서울대학교를 이렇게 위성이 날라와서 실제로 측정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랑 같이 측정을 하고 있고, 그래서 이런 데이터들이 굉장히 지금 쌓이고 있어서 앞으로 우리가 이거를 배출량이 많은 도시 지역에서의 온실가스를 이해하는 작업을 하기 위해서 많은 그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오신 교수님들 다른 분야에서도 뭐 자동차, 뭐 건물 에너지, 도로 계획, 뭐 도시 계획 이런 쪽에서도 함께 연구가 진행될 수 있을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부분은 이제 저희가 현재 진행 중인 연구고요. 저희가 지금 앞으로 뭐 1년이 될지 2년이 될지 3년이 될지 모르겠지만 계속해서 이제 저희가 이 센터를 기반으로 R&D를 개발하고 좀 키워나가고 싶은 부분이 있어서 저희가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저희 센터가 이제 앞으로 중점적으로 그 서울대학교 AI연구원 에이스센터라는 이름으로 제안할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이제 기후변화에 대한 최대 난제는 현재 이제 탄소 중립이죠. 뭐 아마 다 알고 계실 텐데, 지금 탄소 중립이라는 건 사실 이제 배출원과 흡수원이 동일한 상태가 돼서 이제 공기 중으로 더 이상 온실가스가 올라가지 않는 그런 상태거든요. 대기로 공급되는 이산화탄소의 양이 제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지금 우리 학계도 그렇고 국가도 그렇고 굉장히 배출량에만 그 집중적으로 포커스를 해서, 물론 배출량이 워낙 많기 때문에 그걸 줄이는 게 중요하고, 그래서 배출량에 집중을 하고 있는데요. 사실 배출량과 동일하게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게 흡수량입니다. 근데 흡수량 같은 경우에는 지구 육상 생태계, 뭐 바다, 그 다음에 인간에 의한 토지 이용 이런 것들이 많이 혼재되어 있어요. 복합적으로 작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단일한 프로세스로 예측을 하거나 진단하기에는 굉장히 한계가 큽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는 것처럼 많은 관측들이 있는데 이게 굉장히 포인트 소스 관측을 하고 있기 때문에 스케일을 크게 보는, upscale하는 작업이 굉장히 어려워서 지금 우리가 그 IPCC가 미래를 예측하는 이제 보고서들을 내놓고 우리 뭐 정부 정책도 그렇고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기후변화를 얘기할 때 앞으로 몇 도가 올라갈 건지 이런 걸 할 때 저희가 IPCC 보고서를 보는데요. 그 IPCC 보고서에 들어있는 그 미래를 예측하는 모델들도 현재 탄소를 얼마나 예측할지 굉장히 불완전하게 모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우리 그 기후변화 커뮤니티에서는 미래 예측성의 가장 불확실성을 크게 야기하는 부분이 생태계, 해양과 육상 생태계, 지구가 얼마만큼 앞으로 탄소를 흡수할지를 정확히 예측하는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처럼 모델이, 그러니까 수치 모델이 미래를 예측하는데 너무 한계가 커서 지금 저희가 생각하고 있는 거는 이 방대한 자료를 이용해서 가상의 지구를 만드는 그런 작업을 통해서 AI 기법을 이용하면 좀 더 현실성 있는 모델을 구현해내지 않을까라는 그런 그 나름의 이제 도전적인 아젠다를 만들어 놓고 앞으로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AI 연구원의 AI 자체를 연구하시는, 알고리즘을 연구하시는 교수님들, 그리고 기후변화 관련된 다른 교수님들도 함께 참여해서 앞으로 연구를 함께 진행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